해봐.
안녕하세요, 이혜원입니다. 탑플레이트 공연을 시작합니다. 이거는 블레이즈라이거 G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모탈샤크 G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공연을 펼치겠습니다. 이원석 선수와 이예원 선수의 대결입니다.
자, 덤벼라.
아, 알았어요.
헛.
아하.
자, 한 방에 끝내주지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아, 살려줘! 어, 제가 죽을 것 같아요. 한 방에 날려버렸습니다.
아하, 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너무 흥미진진하지가 않았습니다. 어쩔 때는 하면서 그럽니다.
반대쪽으로 돌리겠다. 다음 상대가 누구냐? 덤벼라! 하나, 둘, 셋. 핫!
핫 좀 하지 마.
덤벼! 덤벼라!
도망다니지 마.
도망만 다니고, 훗! 아! 아! 아이고, 살려줘요!
이번 승리는 블레이즈라이거 G입니다. 우와!
끝, 끝.